안녕하세요. 빌로그의 조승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은 남양주시 오남읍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 바로 저 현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주변 입지 조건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이 바로 앞으로 산이 있어요. 그래서 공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로 350m 정도 길을 따라가면 병원이나 은행 등 각종 상권을 누리실 수가 있고, 오남역에서 약 1km 떨어진 거리라서 교통편도 좋습니다. 그래서 역세권과 숲세권을 같이 누리고 싶은 분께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한개동 8세대로 구조는 3룸, 3룸 테라스, 복층 4룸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는 겹주차 포함 125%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외부는 다 살펴봤고요. 이제 내부 영상 함께 보시죠. 전실로 들어오면 우측으로 신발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중문 안쪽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중문은 슬림 여닫이 도어가 시공되어 있고요. 전실을 통해 들어오면 왼쪽으로 메인 욕실, 정면으로 방 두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선 왼쪽에 있는 메인 욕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바로 옆으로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왼쪽으로 벽면 전체가 이제 붙박이장으로 시공되어 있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방 바로 옆으로 작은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 나오면 여기 이제 왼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왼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복도를 통해 나오면 안방과 주방, 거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선 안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 쪽으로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문 뒤쪽으로 보시면 안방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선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맞은편으로 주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이 굉장히 길게 빠져 있습니다. 우선 수납 공간 먼저 보시면 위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아래로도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우선 왼쪽으로 냉장고 2대까지 배치 가능한 공간이 있고, 그리고 냉장고 자리 맞은편으로 개수대와 그리고 개수대 앞으로 환기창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왼쪽으로 보면 렌지는 하츠 3구 가스렌지가 배치되어 있고, 위에는 하츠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끝까지 들어오면 여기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가스렌지 뒤편으로 보시면 이 안쪽에도 팬트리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선 다 보여드렸는데 1층에 한해서 같은 구조의 테라스가 배치되어 있는 구조가 있습니다. 그 테라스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방금 보셨던 같은 구조의 1층입니다. 층수는 1층으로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2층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실 밖으로 데크가 시공되어 있는 넓은 마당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을 불가피하게 외부에서 키우셔야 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샛길을 쭉 따라서 나가면 이 뒤쪽으로도 이만큼의 공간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있다면 물놀이를 하거나 외부 활동을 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 이 공간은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는데 아직 마무리가 안 된 점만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현장 정보는 댓글에 기재해 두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